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씨큐방송입니다. 오늘 신의 한수의 이 신혜식 대표 오늘 이 납득할 수 없는 이 국민의힘 이 전당대회, 그러니까 이제 최고위원직이죠. 여론조사에서도 이 신혜식 대표가 이 우위를 보였죠. 그런데 이 허은아에게 이 밀리는 이 것을 보였는데 사실 보면 납득이 안 가죠. 허은아는 이 이준석계이고 두 번의 음주운전 경력이 있고요. 또 어느 특정 후보는 민주당에서 넘어온 지 5년밖에 되지 않았다. 이제 이런 말이 나돌고 있죠. 그리고 이 후보를 실명 후보를 제 방송에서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이제 신혜식 대표가 어제 이제 그런 방송을 하니까 또 전화가 와서 이제 최고위원직을 주겠다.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신혜식 대표께서 그런 의혹을 이제 압력이 이제 뒤따랐죠. 그러니까 이제 당신이 출마하면 안 된다. 분위기를 깬다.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국민의힘에는 이 수구 세력들이 있죠. 어제 얘기하기를 이제 이 김석기 의원과 이제 두 명이 있다. 이제 이 얘기를 했죠. 이 사람들이 자기 입맛대로의 이제 그것을 이 컷오프를 시켰다. 그리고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것이 이제 1위 후보를 달리고 있는 사람을 이제 과거에 그 뭐 쉽게 말하자면 이제 뭐 전과 기록을 들춰서 결국에는 이제 떨어뜨렸다. 이제 이 얘기밖에 안 되죠.
그리고 최근에 뭐 언론에서 이양우라 그랬죠. 아마 예, 죄송합니다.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런데 이 국민의힘의 이 보면은 이 전당대회에 이제 그런 이제 모순과 문제점들이 곳곳에서 드러나는 뭐 그런 일이었지 않느냐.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래 보면 국민의힘에 이렇게 보면은 이 보이지 않는 이 기득권층들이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오늘 이제 신혜식 대표님의 이제 같은 오늘 같은 그 기자회견을 저도 뭐 잠시 잠깐 들었습니다만은 이 공천에서 그러니까 이제 최고위원직 그것을 이제 이 심사를 이유도 없이 그저 이 잘라버렸다 그러죠. 그 컷오프가 되었죠. 그래서 이제 신혜식 대표뿐만 아니라 이제 가세연의 이제 김세의 그리고 강신업 변호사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 신 대표와 마찬가지로 아주 잘라버렸다 그러죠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신혜식 대표께서는 오늘 기자회견에서도 탈당은 하지 않는다. 그렇지만은 이 국민의힘을 바꾸기 위한 이 그런 노력은 앞으로 이 계속할 것이다. 이런 이제 오늘 내용을 이렇게 이제 밝혔죠.
그래서 이제 어쩌면은 이 국민의힘의 이것이 아직까지도 이제 이 국민의힘에는 이 밖에 있는 이 애국 세력들을 품에 지금 안고 있지 못하다, 품지를 못한다 이 얘기죠. 아직까지도 이 국민의힘에는 이 변화를 아직도 이 거부하는 세력들이 너무나 많죠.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뭐 윤핵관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솔직히 말하면은 이준석이가 그때 당시에 이제 국민의힘에 이제 그 분탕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냈던 아주 더럽고 추악한 이 신조어였죠. 그리고 정말 뭐 신혜식 대표님이 그 말을 했지만 저도 물론 이 당원이 아니지만은 이 공감을 하죠. 정말 대한민국이 올바른 쪽으로 이제 가야 되지 않느냐. 최근에 뭐 더불어민주당이 그 막장짓거리를 보면서 아직까지도 그 정신줄을 갖다 못 찾은 이 일부 인간들 때문에 이 국민의힘이 좀 그러지 않느냐. 저도 뭐 같은 이 조심스럽게 그런 예상을 뭐 조금씩 이렇게 해보는 것이고요.
그래서 이제 이 국민의힘이나 무엇이나 바뀌지가 않는다면은 국민 곁으로 다가가는 것은 어쩌면은 요원하리라고 저는 그렇게 보죠.
그래서 아직까지 이 국민의힘의 이 외곽에 있는 이 참신하고 뛰어난 이 인물들이 참 그렇게 올라가기가 참 녹록지가 않죠. 아직도 보면은 이 국민의힘에도 아직도 보면 이 썩어 빠진 이 웰빙 세력들이 버티고 있죠. 지금 야당이 있어도 야당 같지 않는 야당 때문에 야당 같지 않는 그런 인간들 때문에 지금 정치가 더욱 혼탁해지고 있죠. 그래서 뭐 저도 이제 뭐 이 방송을 통해서 얘기를 하지만은 이 윤석열 이 정부가 정말 이 성공적인 이 국정 운영을 하기 위해서라도 여러 사람들의 목소리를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느냐. 저도 뭐 이렇게 뭐 조심스럽게 또 한번 얘기를 또 한번 해보게 되고요.
그래서 참 뭐 어쩌면은 이제 그런 길들이 이렇게 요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보면은 이 신의 한수의 이 신혜식 이 대표의 이 보면은 기자회견이 어쩌면은 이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씨큐방송 예, 700명 구독자 달성을 했고요. 다 이제 여러분들 다 덕택입니다. 예, 그리고 늘 저도 이제 열심히 좀 더 이제 나아지는 모습을 점점 이제 보여줄 테니까요. 예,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. 예, 이 화면 속에서 보니까 이 야경이 정말 뭐 아름답지요. 낮으로는 뭐 별로 이렇게 뭐 이 볼거리가 없는데요. 이 밤으로 되니까 또 이제 이렇게 뭐 색다른 맛이 있게 됩니다. 아, 참 그렇죠. 뭐 예, 지금 시간은 6시 35분이고요. 예.
저도 요즘에 이 방송을 하다가 뭐 그런 생각이 다 들죠. 저도 물론 이렇게 뭐 사람인데 왜 저러고 왜 어디 가다 그런 고민이 없겠습니까? 예, 이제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한 19분째가 되었고요.
제가 알기로도 뭐 이 신혜한서 신혜식 대표가 25년 동안 애국 운동을 했고, 또 이 2004년도에는 이 국보법 이 지키기 위해서 하다가 이제 뭐 투옥된 바도 있었죠. 이 국가보안법은 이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의 이 안전핀의 역할을 하는 역할이죠. 이 차로 말하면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국가보안법이죠. 문재인 정권 때 이 평안을 앞세운답시고 결국에는 이 슬슬 눈 감았던 것이 결국에는 이 간첩이 결국은 활개를 치고 있는 그런 입장이죠.
예. 어휴, 깜짝이야. 예. 이런저런 얘기를 오늘 곁들여 볼까요? 곁들여 봤습니다. 예. 예. 저는요, 잠시 후에 이 한밤의 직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. 예. 잠시 후에 저는 뵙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